캠핑 유튜버들이 선택한 퇴치기 탑삼. 라플란 전기 모기 퇴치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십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 덕분에 해충을 효과적으로 퇴치해주더군요. 코드 충전식이라 실내외 모두 활용 가능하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캠핑이나 야외에서도 유용합니다. 감전식 방식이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안심이 되고 케이씨 인증도 받아서 믿음직스럽습니다. 크기도 적당해 공간 차지도 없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벌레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노크 가정 캠핑용 해충 퇴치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할 때 특히 해충 걱정이 많았는데 이 제품 덕분에 편안하게 즐길 수 있었어요. 제품은 한 개가 들어있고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면 인증사항이나 제조국 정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집안에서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여름철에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해충 퇴치 효과도 만족스럽고 가성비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캠핑 가실 때 꼭 챙기세요. 헤몬 모기지옥 감전식 포획형 해충 퇴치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여름철 모기 문제로 고민이 많았는데 이 제품 덕분에 한층 쾌적해졌어요. 감전식이라 안전하게 해충을 포획할 수 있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집안에 두어도 어색하지 않답니다. 제조국과 인증사항도 신경 써서 확인했는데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소비자 상담 전화번호도 있어 필요할 때 언제든지 문의할 수 있어 안심이 됩니다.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